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는 기운에서 약간 물러나는, 시소 가운데서 무게를 잡아주는, 중심을 잡아주는 어떤 추가 왜 내 눈에 안 보이지?
선생님, 오늘은 두산 인프라코어 회장 박용만 씨의, 박용만 회장님의 제가 사주를 좀 들고 왔습니다.
사주는 없어도 되고요. 박용만 회장이요?
네.
두산의 박용만 회장이요? 근데 이 사람 지금 회장 맞아요?
어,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, 네.
그러니까 이름은 회장인데 이 사람이 회장인 건 맞다고 하더라도 업무는 다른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. 책임자라고 하면 책임자가 나눠지는 기분? 음.
음,
이 사람이 중심에 있고 책임자가 나눠져 있는 기분이에요. 뭐냐면 회장의 명칭은 아닌데 회장처럼 그 역할에 어떤 그만한 권력, 뭐 결정권, 선택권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나눠지는, 두세 갈래로 나눠지는 기분이에요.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.
어, 지분이요?
지분? 지분보다 갖고 있는 선택권, 권력, 힘, 뭐 이런 거?
어,
박용만 회장?
네.
아, 이 사람 욕심 많아서 쉽게 안 나누지. 이 사람이 뭐가 궁금하신 거예요? 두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예요?
네, 요 두산.
두산이 작년에는 많이 흔들렸을 텐데. 음.
음,
근데 겉모습하고 안에 내막하고는 좀 틀릴 것 같아요, 두산요.
어,
감히 얘기한다고 하면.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는 조직의 변화, 색깔의 변화를 주려고 했다가 다시 변화를 준 것 같긴 한데 원색깔. 변화를 준 것 같긴 한데 또다시 원색깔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내가 변화를 준다고 하면 정말 색깔도 변하고 좀 변해야 되는데, 두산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아, 나 파란색이었는데 조금 색깔을 바꿔야겠어, 우리 회사 자체에. 그래서 색깔을 칠했는데 열심히 다들 칠해 다시 그냥 파란색으로 있는 거야, 남들이 봤을 때.
음,
그렇게 한 두 번의 움직임이 있지 않았을까?
음,
그리고 작년 하반기, 올 초까지, 올 상반기까지는 약간의 주변도 산만하고 회사 자체에 어수산, 어수선함이 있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임직원이든 회사, 회사 자체에 주변이 어선하고 산만해서 그 직원들이든 임직원이든 임원들이든 내가 앉아있는 의자마저도 불안한 생각이 올 작년 하반기, 올 상반기까지는 그런 기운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음, 네, 두산이 지금 많이 힘들,
그리고 박용만 회장이라는 사람이 내년, 작년부터인데 아, 어떤 자기의 갖고 있는 것들을 조금 정리, 분산 이런 걸 하려고 하지 않을까 내년에?
어...
하지만 이 사람 손에서 자기 자리는 안 나. 근데 내년이 돼서 내가 원하는 기운이 아니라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는 기운에서 약간 물러나는, 이렇게 말하면 되려나? 약간 그런 기분이 드는데.
근데 두산 앞으로 좀 잘 될까요, 다시? 요즘에 많이 힘들다고 들었는데.
두산이요?
네.
약간 시소 타는 거야. 뭐 지금만 힘들었을까?
음,
과연? 오랫동안 좀, 좀 장기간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? 그냥 한, 뭐 오래? 오래 힘들었다고? 아, 내가 보기에는 오, 육 년? 사, 오 년? 약간 시소 타는 기분인데?
음.
음. 근데 이 가운데 무게 중심에서, 시소 가운데서 무게를 잡아주는, 중심을 잡아주는 어떤 추가 왜 내 눈에 안 보이지?
그럼 이것도 그냥 그러면은
양쪽에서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시소를 타는 건 보이는데, 가운데 이거를 조정해 줄 수, 조절해 줄 수 있는, 뭐 우리가 친구들끼리 시소 타다 보면 가운데 이렇게 딱 서 있잖아요.
네.
그런 무게 중심을 조절해 주는 게 왜 안 보이지?
네.
생각을 조금 뒤로 한 걸음 물러나서 내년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
요 앞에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행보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두산이란 곳에 내가 모든 걸 바쳐서 만들어 놓은 이 회사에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두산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
음, 감히 말하면.
좀 멀리 내다보셔야.
다음 그림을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그림 말고 그 다음 그림을 그리든 그 다음에 그림을 보셔야 될 것 같다니까. 그게 되게 필요해. 여기 사, 오 년 동안 순간순간에 이것처럼 음기운변 이런 게 많았을 거라고.
네. 박용만 회장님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보신다면 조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휴, 두산 회장 무슨 할 일 없다 날 보겠어.
<laughs> 네.
그리고 내가 욕 뒤지게 먹을 수도 있어. 잘못 얘기했다고.
오늘 박용만 회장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선생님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